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마음으로 함께하는 백팔자제어 시간입니다. 오늘도 성엄 큰 스님의 사리와 같은 말씀 한 구절 깊이 새겨보겠습니다. 이전심전력, 관외가정, 용정체 생명, 투입사업, 온 마음과 온 힘으로 가정을 돌보고 삶 전체를 다해 일에 몰입하라. 이 말씀은 현대인의 두 축인 가정과 일에 대한 명확하고 자비로운 가르침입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가정이 중요합니까? 일이 중요합니까? 성엄 스님은 이렇게 답하십니다. 둘 다 중요합니다. 다만 각각에 맞는 온 마음을 다하십시오. 집에서는 가족을 향한 따뜻한 관심과 애정으로 전심전력하시고 직장에서는 한 생명을 걸듯 몰입하여 일에 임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삶의 균형이자 불자의 수행 자세입니다. 가정은 수행의 도량이고 일은 보살행의 현장입니다. 이 두 세계를 분리하지 말고 모두를 부처님 앞처럼 살아내는 것, 그것이 자재인의 삶입니다. 오늘 하루 가족에게 온 마음으로 사랑한다 말하고 당신이 맡은 일에 온 생명으로 집중해 보십시오. 그 순간 그 자리가 바로 행복한 세상이며 자재행의 도량이 될 것입니다. 백일 번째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세상, 온 마음으로 가정을 돌보고 온 생명으로 일을 감당하는 삶. 그것이 바로 부처님 가르침이 가정과 사회에서 피어나는 모습입니다. 다음 백이 번째 구절입니다. 개탐 최호적 방법, 즉시 다보시, 다봉언, 다여인분양. 탐욕을 끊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많이 베풀고, 많이 바치고, 많이 나누는 것입니다. 탐욕을 버리는 일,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것이 수행의 핵심이라 말합니다. 귀의버 비욕존, 법에 귀의하면 욕심을 여의는 사람이 존귀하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팔만 사천 법문, 그 중심을 한마디로 압축하면 이욕, 곧 탐욕을 놓아버리는 일입니다. 하지만 현대를 사는 사람들은 마치 탐욕 하나 붙잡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욕망이 사라지면 죽을 것 같고 놓으면 손해일 것 같지요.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탐욕을 놓아도 삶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훨씬 더 자유로워지고 풍요로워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탐욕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성엄 스님은 아주 구체적이고 자비로운 방법을 제시하십니다. 더 많이 보시하라. 그동안도 많이 보시하셨죠? 하지만 거기서 멈추지 말고 조금 더 마음 써서 한 번 더 베풀어 보십시오. 더 많이 봉헌하라. 내 시간과 노력을, 정성을 좋은 일을 위해 봉사하고 바쳐보십시오. 더 자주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누려보라. 혼자만 가지려는 마음을 조금 놓고 가치의 기쁨을 누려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신기하게도 마음 안의 탐욕이 조금씩 옅어지고 끝내는 놓게 되는 날이 옵니다. 물론 세상 살면서 이 일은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불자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언젠가는 이 이욕의 삶, 곧 욕심을 놓는 삶으로 거듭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 작은 보시 하나, 작은 봉사 하나부터 시작해 보세요. 내가 나누면 그 순간 탐욕은 비워지고 자재는 채워집니다. 백팔 자제어 백삼 번째 말씀을 다음과 같습니다. 포용결인시 쌍방 정 문제, 즉 해결류 남을 포용하는 그 순간 쌍방의 문제가 함께 해결됩니다. 살다 보면 가장 어려운 일이 뭘까요? 돈 문제도 일 문제도 물론 어렵지만 사실 가장 힘든 건 사람 관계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그 사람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요. 하지만 가만히 보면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해서 우리가 더 힘든 겁니다. 성엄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을 포용하는 순간 양쪽의 문제가 함께 풀린다. 아량이 부족하면 상대의 실수 하나에도 마음이 상하고 작은 말 한마디에 분노가 치밀죠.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실수했든 고의였든 혹은 어떤 계획이 있었든 간에 내가 그것을 너그럽게 감싸 안을 수 있다면 그 자리에서 갈등은 사라지고 상대도 결국 부끄러움을 알고 돌아옵니다. 이게 바로 불자의 자비 수행이고 삶을 부드럽게 만드는 지혜의 기술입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지 말고 내 안의 아량을 키우십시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의 매듭은 풀립니다. 백팔 자제어 백사 번째 말씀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배우는 사람이라면 이 세상에서 꼭 기억해야 할 두 가지 임무가 있습니다. 불악지인, 유양대 임무, 장엄, 국토, 성숙 중생. 불법을 배우는 사람에게는 두 가지 큰 사명이 있습니다. 세상을 장엄하게 하고 중생을 성숙하게 하는 것입니다. 나는 불자입니다. 나는 부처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이 말이 진짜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단지 절에 다니고 불경을 외우고 기도하고 공양 올리는 것만이 불학의 전부는 아닙니다. 성엄 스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불법을 배우는 사람에게는 두 가지 큰 사명이 있습니다. 첫째는 장엄국토, 이 말은 단지 국토, 나라를 아름답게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가 사는 이 삶의 터전, 가정과 일터, 사회를 지혜와 자비로 가꾸는 일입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내 주위 공간을 맑게도 하고 탁하게도 합니다. 불자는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어야 합니다. 둘째는 성숙 중생, 이건 타인을 바꾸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 삶 자체가 수행이 되어 다른 이에게 영향을 주는 삶을 말합니다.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편안하고 그 말 속에서 자비가 느껴지고 그 눈빛 속에서 진실함이 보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중생을 성숙하게 하는 불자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 시대의 보살로 오늘 하루 내 말과 마음이 이 세상을 장엄하게 만들고 있는지, 내 삶이 누군가에게 따뜻한 자극이 되고 있는지 가만히 돌아보십시오. 그것이 곧 불자의 기입니다. 불학하는 우리는 세상을 밝히고 사람을 이롭게 하는 두 가지 큰 사명을 짊어진 존재입니다. 그 자각만으로도 우리는 지금 부처님 세계에 한 발 더 가까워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성엄 스님의 자재한 지혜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꿈나눔 소참법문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